오징어회가 단돈 만 원? 서울에서 작년에 오징어 먹으려면 마리당 삼만 원이라 해서 놀랐는데 요즘 가격이 떨어졌다 해서 속초까지 세 시간 운전해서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시세가 정해져 있어 매장마다 가격이 동일했습니다. 저희는 평일 금요일에 다녀왔고 마리당 만 원이었습니다. 주중에는 팔천 원까지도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부둣가에 포장마차처럼 매장들이 쫙 펼쳐져 있었습니다. 금요일 저녁 여섯 시였는데도 웨이팅이 있었고 북적북적했습니다. 오징어 사시미는 녹진하고 달았고 아직 크기가 작아 굉장히 연했습니다. 그리고 작기 때문에 몇 점 안 돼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. 오징어 통찜은 내장이 녹진하고 부드러웠고 소주를 부르는 맛이었습니다. 먹다 보니 채로 썬 게 더 맛있어서 추가 주문했습니다. 마리당 만 원이었지만 아직은 사이즈가 좀 작아 아쉬웠습니다. 칠월에 오면 딱 좋겠네요. 그래도 어선에서 바로 공급받으셔서 맛도 좋고 신선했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